안녕하세요. 파산관재인 홍현필 변호사입니다. 네, 도산판례 100선 목록에 기재된 범위를 넘는 채권에 대한 면책결정의 효력. 도산판례 100선을 좀 그동안 이제 몇 개를 해봤는데, 이제 오늘이 개인 파산은 이제 마지막입니다. 이게 좀 어려운 거지만 뭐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고요. <clears throat> 개인 파산, 개인 회생 한 열 몇 개 됐었죠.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부터는 이제 법인 파산, 법인 회생에 대한 어떤 중요한 쟁점에 대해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결국 개인 사건은 뭐 회생 같은 경우는 이제 변경이 되냐 마냐, 그렇죠? 그 다음에 개인 파산에서는 면책의 효력이 미치느냐 안 미치냐, 누락된 거 이런 것도 좀 많고, 그 다음에 남용이냐 아니냐, 그 다음에 신청이 불성실한, 이런 게 이제 대법원에서 아무래도 이제 판단을 한 거죠. 그런 게 많죠. 한번 보겠습니다. 목록에 기재된 범위 넘는 채권에 대한 면책결정의 효력. 김강희 변호사님 평석하지만 사안의 개요. <clears throat> A는 2006년 7월 13일 대부업자 B로부터 600만 원을 24% 변제기 2006년 12월 13일, 이 당시의 어떤 이자율은 상당히 높을 때죠. 2006년이라면 그때 2006년이면 누군가요? 노무현 대통령 말기인가요? 그렇죠? 담보를 위하여 거주고 있는 아파트에 관하여 C공사에 대하여 장차 행사할 수 있는 1,400만 원 임대차 보증금 반환 채권을 양도하고, 이 C공사라는 게 아마 이제 뭐 SH공사 그 정도 될 거예요. 이 당시 서울이 아마 1,400에서 1,600 정도 됐으니까 <clears throat> 1,400 임대보증 양도하고 그 통지를 C공사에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대법자가 나중에 받아가지란 얘기죠. A가 이행지체하고 아파트 임대차 기간도 만료되자 B는 이 대부업자죠. C공사를 대위하여 A를 상대로 임대차 계약을 해지하고 아파트를 C공사에 인도하라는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그래야지 자기가 보증금을 받을 수 있거든요. 1,400만 원. 이 소송에서 2019년 10월 12일자로 원금 600만 원의 대금 채무가 잔존함을 확인하고 2009년 11월 10일까지는 연체이자 260만 원 지급하고 그 다음 날부터 발생하는 매달 10만 원 이자를 지급하되 가항의 불이행이나 나항의 이자가 3회 이상 연체 시 A는 기한이익을 상실하며 A는 아파트를 C공사에 명도한다. 화해 공고가 됐습니다. 2009년 11월 20일부터 2013년 4월 20일까지 합계 580만 원을 지급하였으나 화해 당시 이미 발생하였던 연체이자 260만 원의 지급기일은 지켜지지 않았고 이후 발생한 10만 원의 이자도 밀리면서 지급되었다.
A는 2013년 4월 20일 파산 및 면책 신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6월 11일 파산 선고되고 이 당시에 아마 동시 폐지됐을 거예요. 그죠? 3월 26일 바로 면책 결정을 받죠. 좀 약간 면책 결정은 6월 달부터 거의 한 7, 8, 9, 10, 11, 12, 1, 2, 3, 9개월 후에 해주죠. 이 당시에는 파산 면책을 받는데 1년 이상 걸린 거죠. 그죠? 거의 한 11개월 정도 걸릴 때입니다. 서울이. 그냥 확정됐습니다. A는 채권자 목록에 B를 채권자로 하여 원금 600만 원의 채무만 기재한 겁니다. 이자 이런 거 기재 안 했어요. B가 화해조항에 따라 아파트 명도 집행에 나서자 A는 면책 결정을 받았음을 이유로 면책된 파산채권 회수의 수단인 부동산 인도 청구권의 집행불허를 소구함에 대하여 B는 면책된 것은 목록에 기재된 원금 600만 원이며 이자와 건물 인도 의무는 잔존한다고 다투었습니다. 원심은 A가 600만 원의 채무만 기재하고 이자 채무를 기재하지 않은 것은 설령 그 경위가 원금 채무를 기재하면 당연히 이자 채무도 포함되는 것으로 알았기 때문이고 하더라도 이는 채무자인 A가 이자 채무의 존재를 알고 있었으나 과실로 채권자 목록에 기재하지 않은 것으로 본 거죠. 그래서 악의로 기재하지 않은 것이므로 A는 여전히 이자 채무를 부담하고 있고 이자 채무가 면책되지 않은 이상 그 실현을 위한 부동산 인도 의무가 있다라고 판단하였습니다. 근데 대법원에서는 <clears throat> 다르게 본 거죠. 대법원 판결 요지는 채권자 목록에 원본 채권만이 기재되고 이자 등 부수 채권은 따로 기재하지 않았더라도 목록에 기재된 채권자는 파산 채권자로서 면책 절차에 참여할 수 있었으니 면책 결정 효력은 이자 등 그에 부수하는 채권을 포함하여 채권 전액에 미친다. 이름만 들어가면 원금만 기재해도 이자까지 다 면책된다는 얘기죠. 다만 부동산 인도 의무가 파산 신청 이전에 확정되었으면 별제권의 행사로 강제 집행은 허용되어야 할 것이다. 그렇죠? 해설, 문제의 소재, 채무자회생법 566조, 유명한 조항이죠. 면책을 받은 채무자는 파산 절차에 의한 배당을 제외하고는 파산 채권자에 대한 채무의 전부에 관하여 책임이 면제된다. 다만 다음 각 호의 청구권에 대하여는 책임이 면제되지 않는다 해서 총 9개가, 8개가 있습니다. 개인 파산은 1월 1일부터는 9호가 삭제됐죠. 취업 후 상환 특별법에 의한 학자금 대출 원리금 1호부터 8호까지 쭉 있습니다. 그 중에 이제 7호가 문제죠. 채무자가 악의로 채권자 목록에 기재하지 않은 청구권. 다만 채권자가 파산 선고 있음을 안 때는 그러하지 않아야. 여기서 악의로가 영어로 말하자면 배드, 나쁜, 이게 아닙니다. <clears throat> 고의로입니다. 고의로. 알면서도.
자, 이렇게 규정하고 있다. 그 면책의 범위를 정함에 있어서 채권자별로 채권액을 표시한 한도 내에서 면책의 효력이 미치는 것인가, 아니면 채권자를 제대로 표시한 이상 그의 파산 채권이 면책되는 것이가 중요한 쟁점이며, 별채권이 있는 경우 면책 결정에 영향을 받는지도 부가적 쟁점이 되었다. 아무래도 파산 면책 제도의 그 실효성을 위해서는 채무자를 두텁게 보호하는 채권자별로 면책이 채권자만 기재되면 파산 채권은 전부 이자까지 싹 면책된다. 비용이고 뭐고. 그게 이제 핵심입니다. 566조에서 채권자 목록에 기재되지 않은 채권을 면책에서 제외되는 근거로 이의신청권 박탈이라 그랬죠. 늘.
저는 이제 파산 관재인이에요. 근데 제가 어떤 일 하시는 거는 대략은 알죠. 네. 저는 이제 법원에서 파산 관재인
그래서 그 누락된 채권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그 이의신청할 기회를 박탈되는 것을 보호하려는 데 있죠. 한편 면책을 신청한 자에 대하여 파산 선고가 있는 경우에 법원이 그 기일을 정하고요. 채무자를 신문하기로 결정한 때에는 그 결정을 공고하고 면책의 효력을 받을 파산 채권자로서 법원이 알고 있는 파산 채권자 등에게 송달해야 합니다. 또한 채무자 신문기일을 정하지 않는 경우에도 법원은 이의 신청할 수 있는 기간을 정하여 이를 면책의 효력을 받을 채권자에게 송달합니다. 이 기간을 설정하죠. 보통 뭐 한 달, 두 달. 이에 대해 파산 채권자는 신문기일부터 30일 내에 또는 법원이 정한 이의 신청 기간 내에 면책 신청에 관하여 법원에 이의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 조문이 쫙 있어요. 이 규정이 있으니까 채무자가 면책 신청의 채권자 목록에 파산 채권자 및 그 파산 채권의 원본 내역을 기재하여 제출하면 그 채권자는 면책 절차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보장되죠. 채무자가 채권자 목록에 원금만을 딸랑 기재하고 이자 등 그에 부수하는 채권을 따로 기재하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그 부수 채권이 채무자가 악의로 채권자 목록에 기재하지 아니한 비면책 채권에 해당할 것은 아니다. 다만 C공사에 대한 아파트 명도 의무는 별제권 행사를 위한 것인 한도 내에서 집행은 허용돼야 되겠죠. 검토.
근데 만약에
<clears throat> 동일한 채권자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원인으로 채권이 발생할 수도 있죠. 뭐 대여금일 수도 있고 손해배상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뭐 물품대금일 수도 있고, 그렇죠? 내가 거래하는 사람한테 물품대금도 밀릴 수 있고 그 다음에 돈도 가끔 꿀 수도 있고, 그렇죠? 그러다가 또 무슨 뭐 손해가 날 수도 있죠. 그리고 원인은 여러 가지일 수도 있죠. 본래 다른 사람에게 속하던 채권이 채권 양도 혹은 대의 등을 통하여 특정 채권자에게 집중될 수도 있으며 이자율의 변동이나 지급시기, 지급금액의 변동 및 이자, 원금 충당 방식의 차이에 따라 정확한 채권 잔액은 계산은 쉽지 않습니다. 파산 면책을 신청해 보면 뭐 그 채권자 목록란에 원금하고 이자,
언제까지
다 그 다음에 잔존 원금 세 가지를 기재하게 돼 있어요.
받은 사람은
최초의 원본, 원금, 그 다음에 현재의 원금 잔액, 이자, 이거의 합계 총 4개를 기재하죠. 앞에 3개, 4개를 기재해도 앞에 3개를 정확하게 기재하지 않으면 합이 틀려지니까 이게 상당히 힘듭니다. 사실은. 만일 채무자가 자신이 면책을 받을 파산채권의 금액을 주장할 한도 내에서만 면책을 얻고 그 이상은 면책을 받을 수 없다. 만약에 뭐 잘못 기재하면, 만약에 나는 채무가 1,000만 원이라고 인식했는데 상대방이 나중에 보니까 2천만 원이야. 그럼 1,000만 원은 면책이 안 된다라고 하면 파산 신청에 나서는 채무자로서는 채권을 스스로 정확히 계산하여 제출해야 한다는 실무상의 부담이 있죠. 엄청 스트레스 받죠. 그러한 법리에 채무자가 적응하는 과정에서 가능하면 채권 금액을 과장할 인센티브가 생기죠. 그렇죠. 좀 여유있게 뻥튀기 하겠죠. 혹시 나중에 덜 기재하면 면책이 안 되니까 1,000인지 2,000인지 애매할 때는 그냥 2,000이라고 주장하자. 반면에 채권자로서는 자신이 채권자로 절차에 참여하지 않고 또 채무자가 누락한 채권 금액을 수인하였다가 후일 비면책의 특권을 주장하려고 할 인센티브가 있죠. 그렇죠. 채권자 입장에서는 채무자가 1,000만 원이라고 딱 했는데 자기는 실제 내가 아는 건 2천만 원이야. 그러면 이의제기 안 하죠. <clears throat> 가만히 있다가 나중에 1,000만 원은 나 실제 채무가 2천입니다. 근데 이 사람은 1,000만 원만 기재했습니다. 1,000만 원은 비면책입니다. 라고 주장하겠죠. 이런 문제가 있어요. 엄격하게 하면 인센티브가 있고, 그렇죠? 이것은 440조 제1항이 파산채권자가
이자가 계속 붙기 때문에 제가 2% 요거 따로 계산해요.
채권액과 원인을 신고하도록 규정하고 있어 파산채권의 주장 및 입증은 원칙적으로 파산채권자의 책임이라는 파산 절차에서 원칙에 비춰 수긍할 수 없는 방식이라고 하겠다. 한편 채권자 목록에 원금 채권이 기재된 채권자는 정상적으로 진행되는 파산 절차, 면책 절차에서라면 당연히 파산 선고가 있었던 사실을 알겠죠. 원금만이라도 기재되면. 법 314조 제1항에 의하면 파산 선고는 알고 있는 채권자에게 송달의 방법으로 파산 선고에 관한 사항을 통지하도록 되어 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비록 채무자가 특정 채권자에 대한 채권 금액을 어떻게 인식하였느냐와 상관없이 법 제566조 제7호 단서에 의하여 당연히 면책결정의 효력을 받게 되겠죠. 채권자가 알고 있었으니까. 실제 법상 권리주장, 면책의 항변, 채무자가 악의로 누락하였다는 재항변, 채권자도 파산 선고를 알고 있었다는 제재항변이라는 관념적 순서에 따라 적절한 주장이 이루어지지 않는 지극히 예외적인 경우가 아니라면 원금 채권만 기재하였으므로 이자 채권은 비면책이라는 식의 결론은 실제 거의 발생하기 어렵죠.
계좌로 보내고 어떤 돈을.
원심 판결이 인용한 제1심 판결은 566조 제7호에서 말하는 채무자가 악의로 채권자 목록에 기재하지 않은 청구권이라고 함은 채무자가 면책결정 이전에 파산채권자에 대한 채무의 존재 사실을 알면서도 이를 채권자 목록에 기재하지 않은 경우를 뜻하므로, 그렇죠? 알면서라 그랬죠. 악의가. 채무자가 채무의 존재 사실을 알지 못한 때에는 비록 그와 같이 알지 못한 때 과실이 있더라도 이 법조항에서 정한 비면책 채권에 해당하지 않지만, 이와 달리 채무자가 채무의 존재를 알고 있었다면 과실로 채권자 목록에 기재하지 못하였다고 하더라도 법조항에서 정하는 비면책 채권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아느냐 모르냐가 중요합니다. 이와 같이 채권자 목록에 기재하지 아니한 청구권을 면책 대상에서 <clears throat> 제외한 이유는 기회박탈이라 그랬죠. 객관적 검증도 없이 확정되면 원칙적으로 채무자가 채무를 변제할 책임에서 벗어나게 되면 그와 같은 거는 심히 불이익하게 되는 채권자를 보호를 위한다. 채권자에게 이해할 기회를 주고 면책을 기회를 뺏는 거니까 최대한 <clears throat> 이해할 기회를 주자는 얘기죠. 따라서 사실과 맞지 않은 채권자 목록 작성에 관한 채무자의 악의 여부는 위에서 법 560조 7호의 규정 취지를 충분히 감안하여 누락된 채권의 내역과 채무자의 관련성, 그 채권자와 채무자의 관계, 누락의 경위에 관한 채무자의 소명과 객관적 자료의 부합 여부 등 여러 사정을 종합하여 판단해야 하고, 단순히 채무자가 제출한 자료만으로는 면책 불허가 사유가 보이지 않는다는 등의 점만 들어 채무자의 선의를 쉽게 인정하여서는 아니 된다는 선행 판결이, 이게 이런 누락 채권 소송하면 이 2010-49083 이거 거의 그대로 인용하죠. 그죠? 이거 인용하고 법리 설시한 다음 여기에서 변제되지 않는 이자가 남았다는 사실을 적용하여 A는 당연히 알고 있었을 것이니 최소한 과실로 채권자 목록에 기재하지 아니하였다는 판단을 하였다. 그죠? 과실로 알고 있었는데 과실로 비면책이라는 얘기죠. 그러나 선의를 쉽게 인정하여서는 안 된다고 하면서 악의를 인정하는 것은 자의적인 비약이다. 선의를 쉽게 인정하여서는 안 된다고 하면서 그러면 바로 악의냐? 이거 좀 논리적 비약이라는 얘기죠. 이 변호사님은. 그런데 A가 법률 전문가라도 이자 계산 정확하게 할 수 있었을까? 그렇죠. 돌아버리죠, 이거는. 이 2010-49083 판결이 주목한 사실관계에 의하면 이거는 4083은 좀 특이한 사건입니다. 이건 보십시오. 아주 그냥 뭐 채무자가 채권자 입장에서는 좀 속된 말로 죽일 놈입니다. 보십시오. <clears throat> 채무자는 신용보증인인 채권자의 구상금 청구로, 이게 아마 서울 신용보증기금일 거예요. 2007년 2월 7일 패소 판결받아 확정됐는데 채무자는 요 한 달 전에, 아니 한 달이 아니라 한 2주 전에 파산 신청을 함에 있어 이를 기재하지 않고 이 패소 판결 기재하지 않았어요. 신용보증 대상이던 대출금 채권이 연대보증만을 기재했습니다.
채무자는 2005년 11월 9일 그 다음에 유일한 재산을 동생에게 이전했습니다. 이 전에. 그 전날인 2005년 11월 8일 채무자의 남편이 주택을 사위에게 처분하였으며 신용보증인은 채권자가 사해행위 소송을 제기하여 2006년 신용보증인인 채권자가 사해행위 소송 제기하겠죠. 2006년 6월 19일 소장 부분 송달받았고 파산신청서 접수 직후에는 사해행위를 인정하는 판결 정보까지 송달받았을 뿐만 아니라 근데 누락했죠. 채무자 자신이 제출한 신청서에 첨부한 부속서류에는 채권자가 발행한 채무자 확인서가 첨부되어 있고 그 금액이 원채권자의 채권액과 일치하고 있었다는 것이다. 아무리 사실심의 전권에 속하는 것이라지만 상식에 반하는 사실인정을 사유로 원심을 파기한 독특한 사건에서 파기 이유로 삼지 않아도 되는 지나가는 말이 마치 재정법의 원칙인 것처럼 인용되기에는 적당하지 않다. 이 판결은 결국 채무자의 악의를 쉽게 인정하라는 취지가 아니죠. 선의를 쉽게 인정해서는 안 된다 그래서 바로 악이다, 이렇게 하지 말라는 얘기죠. 법 412조에 의하면 별제권은 파산 절차와 상관없이 행사하므로 파산 절차를 투과한다. 파산 절차에 관계없이 별제권은 자기가 그냥 꼴리는 대로 행사 가능하다는 얘기죠. 파산 절차를 그냥 뭐 휘젓고 다닌다는 얘기입니다. 무시하면서 투과한다는 의미가, 그죠? 파산 절차에 구애받지 않는다는 얘기죠. 즉 면책결정의 효력은 별제권자의 파산채권에게도 미치지만 별제권자로서 파산채권자에게 파산채권을 이행하라는 소를 제기하지는 못하지만 담보권은 실행할 수 있습니다. 대상 판결은 파산 절차 이전에 권리로서 확정된 별제권인 양도담보권, 즉 C공사로부터 임대차 보증금 1,400만 원의 반환 채권을 실행하기 위한 부동산 인도 의무가 파산 절차 개시 이전에 성립하였다면 이것은 허용돼야 한다는 부가적 판단을 하였던 바 당사자가 구체적으로 주장하였는지 여부가 명확하지 않고 원심법원도 이 부분은 쟁점으로 삼지 않았습니다. 여론. 대상 판결은 별제권이 유효하게 성립한다는 판단하에 따라 환송 후 원심은 아파트를 C공사에 명도하는 범위를 초과하는 부분에 관해서만 강제집행을 불허하는, 즉 명도집행을 허용하는 내용으로 변경하는 판결을 하였다. 명도는 허용하라는 얘기죠. 결과적으로 A는 실익이 없는 소송을 한 셈이 되었지만, 그렇죠? A는 그냥 명도 소송만 했으면 됐죠. 그렇죠? 뭐 비면책, 면책됐죠 결국. 뭐 A는 실익이 없는 소송을 한 셈이 되었지만 대상 판결은 함부로 채무자의 악의 누락을 인정하는 포악한 실무에 제동을 걸었다는 정도의 의의가 있다고 하겠다. 그렇죠? 선의 악의, 그렇죠? 그래서 이 판결은 결국 원금만 기재해도 이자는 다 면책된다는 그런 걸 확인하는데 중요한 의미가 있는 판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